반갑습니다 여러분, 전파남입니다. 제가 최근 영상 올린 것들 전부 다 LG WING을 통해서 찍었거든요. 생각보다 화질이 좋아서 좀 찾아봤었는데 이 LG WING의 이미지 센서가 일 점 칠분의 일 인치더라고요. 보통 스마트폰이 이 점 오분의 일 인치인 거에 비해서 LG WING 이미지 센서 크기가 굉장히 큰 편이에요. 엘지는 왜 이런 걸 홍보를 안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미지 센서가 굉장히 큰 편이었다는 거. 그래서 사진을 찍어도 동영상을 찍어도 상당히 좀 잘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LG WING을 통해서 이것저것 촬영을 해보니까 이렇게 저처럼 카메라 없고 스마트폰으로만 이 영상 촬영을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특히 짐벌 기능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유용하고 좀 감명을 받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LG WING의 동영상 촬영에 있어서 유용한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쨌든 제가 가장 감명받은 기능은 짐벌 기능이에요. 이렇게 카메라를 실행을 하고 이렇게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짐벌 모드로 전환이 돼요. 이 가운데 있는 조이스틱으로 이렇게 화면을 움직일 수가 있고요. 네, 카메라에서 피에프, 에프피브이, F 모드 세 가지를 지원을 해요. 그런데 아무래도 짐벌을 많이 써보시지 않은 분들이면은 이 피에프, 에프피브이, 뭐 F 기능이 어떤 기능인지 잘 모를 거예요. 네, 이게 실제 스마트폰 짐벌인데요. 실제 가동을 하면 이런 느낌이고요. 요 아래 돌아가는 걸 팬이라 그러고, 요거는 틸트, 그리고 이 뒤쪽에 롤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인 짐벌은 삼 축 모터를 이용을 해서 이 영상 안정화를 하는데요. 피에프 모드 같은 경우에는 요거 아래 있는 팬 빼고는 요거랑 요거가 고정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피에프 모드 같은 경우에 수평 촬영할 때 위아래로 흔들리지 않고 잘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도 LG WING 화면에 화면 변화가 없죠. 네, 좌우로 움직였을 때는 화면이 자연스럽게 변합니다. F 모드 같은 경우에는 틸트랑 팬이 같이 돌아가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자연스럽게 촬영이 가능한데 위아래 좌우 어느 정도 다 움직여요. 대신에 이렇게 핸드폰을 꺾었을 때 화면이 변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에프피브이 모드는 세 개 모터가 전부 다 돌아가는 모드예요. 자연스럽게 다 움직이고요. 그 마지막으로 여기 끝에 락 기능이 있는데 이거는 누르면은 화면을 움직여도 화면이 변하지 않게 화면을 고정하는 기능이에요. 엘지 WING에는 사실 삼 축 모터가 들어가서 짐벌 작용을 하는 게 아니라 오직 소프트웨어 고정으로만 이렇게 하는 건데 생각보다 굉장히 잘 잡아줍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스마트폰 짐벌과 그리고 이 LG WING 그리고 액션캠 세 개를 이용을 해서 뛰어다닐 때 얼마나 흔들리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동시에 기기를 거치하여 달려가면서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노출이 미세하게 변해서 하늘색이 조금씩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상당히 움직임을 잘 잡아줍니다. 락 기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동시에 거치하여 위아래 좌우로 움직여 보았습니다. 짐벌 모션을 사용하면 화각이 굉장히 좁아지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실제 물리적 짐벌하고 비교해 봤을 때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영상을 촬영해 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거치하여 점프 테스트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짐벌 기능이 괜찮습니다. 물리적인 짐벌이 들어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간편하게 짐벌 기능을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미지를 풀에이치디로밖에 찍을 수 없다는 점과 아무래도 소프트웨어 모정이다 보니까 선예도나 화질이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이렇게 큰 짐벌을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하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평소에 들고 다니다가 뭔가 짐벌을 이용해서 안정적으로 촬영이 필요할 때 그냥 돌려서 찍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하게 찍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이었어요. 진짜 리얼로다 편의성에서는 왔답니다. 왔다. 그리고 듀얼 레코딩 기능도 괜찮았는데요. 듀얼 레코딩 기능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런 식으로 피아이피로 녹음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분할 화면으로도 녹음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개인적으로는 많이 쓰진 않는 기능이긴 하지만 브이로그 찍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활용할 때 유용할 것 같아요. 앞에 먹을 거 하면서 내 얼굴의 그 표정이나 리액션도 같이 촬영을 할 수 있으니까. 아까 보이는 것처럼 녹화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따로따로 녹화도 가능하거든요. 전면 카메라 파일 하나, 후면 카메라 파일 하나, 이렇게 따로따로 녹음도 가능한데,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따로따로 이렇게 녹화를 하면은 음성 파일은 또 동일한 걸 쓰더라고요. 마이크가 두 개 탑재되어 있는데 이게 별도로 사용되는 건 아니고 같이 해서 하나의 음성으로 녹음이 됩니다. 그리고 voice 에이에스엠알 기능이 있는데요. 카메라 우측 하단에 보면 마이크 버튼이 있어요. 에이에스엠알 레코딩이 가능하거든요. 실제로 이걸로 좀 녹화를 해보면은
이건 그냥 마이크로 녹음한 겁니다. 이건 에이에스엠알 레코딩으로 녹음한 겁니다.
이렇게 수음률에 확실히 차이가 있죠. 그리고 voice out focusing 기능도 있는데 이것도 활용을 해보면은
이건 기본 음성 녹음입니다. 이건 voice out focus 음성 녹음입니다.
이런 식으로 voice out focus를 했을 때 좀 더 뚜렷한 목소리를 녹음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좀 카메라 기능들을 살펴봤는데, 사실 저는 솔직히 다른 기능 같은 경우에는 타사 제품도 지원을 하거나 아니면 별도의 어플을 다운받으면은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많았는데, 짐벌 카메라는 진짜 괜찮더라고요. 이게 그냥 길 가다가 내가 짐벌 기능을 쓰고 싶으면 이게 돌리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진짜 이게 너무 간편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 물리적 짐벌 같은 경우에는 이 짐벌이 내 의도랑 상당히 다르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짐벌 처음 쓰시는 초보자분들은 굉장히 애를 먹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소프트웨어 짐벌이다 보니까 물리적인 모터들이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내 의도로 훨씬 더 편하게 촬영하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물리적인 그런 모터들이 없어서 굉장히 좀 이게 좀 겉보기만 좋은 빛 좋은 개살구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닐까 했는데, 오히려 소프트웨어로만 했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훨씬 더 쓰기 좋다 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진짜 이거 이 짐벌 모션 진짜 감동이에요. 저처럼 카메라 없이 스마트폰으로만 촬영하시는 이런 유튜버 여러분들한테는 정말 괜찮다. LG WING을 쓰면서 뭐 여타 다른 소프트웨어의 자잘한 문제들이 있었지만 이런 부분만큼은 정말 칭찬하고 어, 괜찮은 기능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앞으로 엘지에서도 이런 쪽을 좀 더 지원을 많이 해주면은 엘지 스마트폰, 스마트폰 유저들이 좀 많이 늘지 않을까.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전파남. 안녕.